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함께 찬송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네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 지금 봉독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피차 나눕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땅은 광야와 산으로 이루어진 척박한 땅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산에 대한 신앙이 대단합니다. 산은 신들이 사는 곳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특히 유대교는 시온산, 호렙산을 신성시하고 그 산을 우러러보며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시편 백이십일 편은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받는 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찬양으로도 불립니다. 담겨있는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시인이 산을 어떻게 묵상하느냐에 따라 의미가 변화무쌍하게 변합니다. 역동적인 시라는 말씀입니다. 먼저 문자 그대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있는 산지라고 묵상할 수 있습니다. 알려진 대로 예루살렘은 높은 산으로 둘러싸인 고지대에 있습니다. 천혜의 요새입니다. 여호수아가 정복하지 못한 지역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에야 여부스 산지 예루살렘을 정복하러 갑니다. 그때 여부스 사람들이 산 아래의 다윗에게 장님이나 절림발이라도 능히 너희를 막아 너희가 이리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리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여부스 사람들은 자신이 있었습니다. 험준한 산세가 자신들의 방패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산지를 정복해 수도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태해진 겁니다. 예루살렘에 들어온 후에 믿음이 식어갑니다. 굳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보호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여부스 사람들처럼 험준한 산을 믿은 것입니다. 이 험악한 산이 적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겠다라는 백성들의 나태한 믿음, 나태한 삶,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산을 의지하는 잘못됨을 하나님 앞에서 범하고 만 것입니다. 나태해지는 신앙에 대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우리의 도움은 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는 대목입니다. 산이 너희들을 지켜준다고 생각하냐? 그렇지 않다. 진정한 도움은, 힘은, 지키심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부터 온다고 시편 기자는 정확하게 못을 박습니다. 생활의 현장에서 이 말이 믿음으로 다가와야 합니다. 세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복지가 많이 좋아졌고 사회 안전망도 강화됐습니다. 누릴 것이 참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안전하다고 산처럼 믿고 있는 재산이, 재물이, 여러분의 명예가 지위가 우리의 도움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이 우리를 지켜주겠다고 험순한, 험준한 요새와 같은 산이, 산성이 우리를 지켜주겠다고 생각했던 그 믿음이 깨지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 문학 안에서도 산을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산을 자신의 힘으로는 어찌할 도리가 없는 큰 고난으로 이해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나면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 말씀을 잘 한번 이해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산을 옮긴다는 것입니다. 산이 능력이 아니라 믿음이 능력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는 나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동안 만나는 대부분의 일들은 어쩔 도리가 없는 게 대부분입니다. 기쁜 일도 슬픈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참는 데 익숙해집니다. 내가 할 일을 해놓고 처분을 기다릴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졸지 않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끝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산 시온산으로 묵상할 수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의 표제어는 성전으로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절의 산은 하나님이 계신 산, 바로 성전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만 특별히 약속된 곳에 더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구약에서 바로 그것이 성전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는 우리 몸도 성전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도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교회가 또 있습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어디에 있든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나의 예배당에서 눈을 들어 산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고백합시다. 세상은 기독교가 배타적이라고 시대와 맞지 않다고 비난합니다. 하지만 한 분뿐인 어머니를 사랑한다고 비난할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존재이십니다. 그분만이 나의 유일한 도움이시고 경배의 대상이라는 고백이 우리 기독교에는 반드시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도움은 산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사실, 믿음으로 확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에서 도움이 오고 산의 능력이 자기들을 지킨다고, 산성이 자기들을 피할 바위가 되고 산성이 보호자가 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어리석음은 오늘 시편 기자를 통해서 깨집니다. 너희 도움이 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사실을 주지시켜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산같이 의지하는 사람, 재물, 돈, 명예, 권력, 이것에서 우리의 도움이 오는 것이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도움이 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그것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돌아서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